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자녀로 또 사도로 택하시고 부르시고 정말 부름을 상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사도 베드로를 부르셔서 어부에서 위대한 종으로 삼으시고 또한 예수님을 대적하고 핍박하던 사울을 선택하여 사도 바울로 세우셨고 온 세상을 변화시킨 것을 봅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고 주님의 뜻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입니다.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3장입니다. 신약성경 321페이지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10절부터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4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푯대를 향하여 가는 삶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주님은 각 사람마다 푯대가 있고 또 부름의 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가정의 문제도 있고 물질의 문제도 있고 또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 푯대를 잊어버리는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정의 문제, 인생의 문제, 삶의 문제 이거 가지고 하나님 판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판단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주님의 푯대를 향하여 달려갔는가, 우리가 어떠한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달려갔는가를 판단하지 내 삶이 어려웠다는 거 그거 중요하지 않다 이거죠. 근데 우리는 늘 내 삶이 어려운 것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어려운 것 때문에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과연 우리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가 이것을 생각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또 어부였는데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부를 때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해서 부르셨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수제자로 또 사역을 잘 감당했지만 결국 예수님을 배반하고 다시 또 돌이켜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시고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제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또 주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고 결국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히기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던지고 주를 위해 살다가 하늘나라를 갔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정말 율법을 잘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라는 이단이 나타났을 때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대항하고 대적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을 만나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에게 너는 이방인의 빛이 되라. 그래서 이방인을 향한 주님의 푯대, 주님의 목표, 주님의 비전을 향하여 그는 오늘 말씀대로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주님이 부르신 그 목표, 비전, 이것을 위해 달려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처음부터 그러면 사도 바울을 그 뭐 위대한 종으로 쓰시지 왜 그냥 스데반을 죽이고 예수님 핍박하는 자로 자가 되었다가 그렇게 변화가 됐을까? 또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자가 또 예수님을 그렇게 섬겼는가? 우리는 그것이 의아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을 보면은 하나님은 단계 단계로 그 과정을 거쳐야만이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겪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대한 종으로 삼기로 원하시지만 그러나 훈련이 필요하고 또 우리가 그 훈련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든 우리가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늘 달려가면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내가 전 세계를 변화시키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너는 오늘 쓰레기를 주워라. 너는 교회 청소를 해라. 하나님 이건 내 사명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한 훈련이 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겠는가? 하나님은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사명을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어찌 보면 하나님 내가 정말 주의 종길을 가겠습니다. 청년 때 그랬어요. 그때 하나님이 전혀 그 길을 다 막으셔요. 못 가게 하셔요. 뭐 시험 받아 떨어지고 안 되게 하고 막히게 하고 막 모든 사람들 통해 반대하게 하고, 아, 왜 내가 주의 종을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방해를 할까? 근데 돌아보니까 순서가 있는 거예요. 제가 훈련을 겪고 여러 가지 훈련을 받고 성숙하고 성장됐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이 야 이제 가. 아니요 하나님, 나 지금 할 일이 많은데요. 아니, 너는 내 길을 가라. 그래서 이제 주의 종길을 간 거죠. 그런데 돌아보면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저를 훈련시켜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자로 만드시고 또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그러한 시험과 환난, 어려움, 역경을 거치지 않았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부르시고 훈련을 시키시고 또 신학적인 연구를 하게 하시고 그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저라는 사람을 만들고 그 사람을 또 하나님이 쓰기를 원하는 거죠. 우리는 그러므로 매사에 하나님의 일이든 하나님의 일이 아니든 하나님이 주어주신 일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열심을 내다 보면 그것이 실력이 향상되고 또 향상된 그 상태로 하나님이 우리를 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큰 하나님의 목표, 전 세계 복음화를 이루고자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단계 단계로 하나님이 성장시키시고 성숙시키시고 우리를 발전시켜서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 만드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봐야 돼요. 어떤 사람은 전혀 좀 실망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주의 종길을 가기를 원하고 하나님 사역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데 그 길을 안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계속 충돌이 있는 거예요. 평생을 충돌하다가 지옥 가. 이건 정말 안 될 일이죠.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로 주님께서 쓰시고자 했는데 하나님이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야 되는데 그걸 몰라요. 나는 너를 택했고 나는 너를 이방인의 지도자로 삼았고 나는 너를 쓰기를 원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갈 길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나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것을 물어봐야죠. 그리고 대답이 없어도 계속 물어보며 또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달려가며 현실에 충실하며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지를 계속 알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이유를 알게 되고 또 그 목표와 비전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그 비전에 내가 맞춰서 올라가서 그 비전을 향하여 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가말리엘 문하에서 엄청난 그 율법적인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사도 바울이 그런 신학적인 그 연구와 검토가 없었다면 그를 사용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그 다양한 방법을 과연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어떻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의 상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우리가 정말 주님께 만나 주님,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됩니까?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날마다 물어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주의 종길을 억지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안 좋아요. 억지로 가는 거. 정말 주님이 원했으면 내가 이 사명을 억지로 하지 말고 기쁨으로, 감사로, 즐거움으로, 행복함으로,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주님의 일을 앞서서 나가야 하면, 그럴 때 하나님이 야, 너는 어쩜 이렇게 내 마음을 잘하냐. 너는 내가 원하는 대로 네가 정말 해서 내가 기쁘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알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 비전을 향하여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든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죠. 나에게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실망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를 바라보고 실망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정말 나는 너를 택한 것이 너무나 행복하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정말 주님의 부르심을 향하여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데 하나님, 그 계획이 무엇인지 날마다 물어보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그때그때마다 달라지겠지만 그 계획을 최선을 다해서 성과를 내고 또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여 정말 단계 단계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변 여건, 또 가정 여건, 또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부르심의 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열심히 주의 일에 충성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전 세계가 복음화되고 하나님의 일이 감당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감사히 다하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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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부르심의 상이 무엇인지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 묻고 깨닫고 그를 향하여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